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게 맞으면서 우리는 부처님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생각합니다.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뜻을 세울 것이냐, 어떻게 이 마음을 다스릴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불자입니다. 불자라는 것은 부처님이 되어가는 부처님의 어린 부처입니다. 부처님의 자녀들입니다. 자녀가 자라면은 어른이 되듯이 우리들은 부처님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부처님으로 사세요. 그대 스스로를 부처로 생각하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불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해 가지고 새롭게 태어나서 부처님의 법을 나누어 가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생각, 생각에서 내 생각의 한계, 내 생각에 갇힌 마음을 깨트려 버리세요. 이런 경전이 있지요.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금강경입니다. 금강, 벼락이죠. 생각, 생각에 벼락을 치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그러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그대가 부처다 하는 말은 말을 바꾸면은 아무도 부처라고 생각을 안 한다, 이렇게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번 부처라고 말하면서 삶은 부처로 안 산다 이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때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뜻을 세우고 어떻게 살고 그 마음 과정에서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이런 문제에 부닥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버려라. 이런 말을 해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그것은 그 당시의 인도의 모든 사상 체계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죠? 여러 가지 종파들, 이런 종교들, 아니면 철학들, 사상들, 이런 거죠. 그러한 생각에 휩쓸리지 마세요. 이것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갖지 말라. 그쪽에 빠져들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바꿔 말하면 뭐겠어요?
연기적으로 생각해서 우리가 무엇으로서 규정된 존재이거나 아니면 의미 없는 존재이거나 그런 존재가 아니다, 이런 말이죠. 우리 스스로가 부처스러운 삶이다. 부처스럽다는 것은 뭐예요? 그래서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뜻을 세우고 어떻게 살고, 수행이죠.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리느냐 했을 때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가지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울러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모든 생명을 열반에 들게 했지만은 내가 열반에 들게 한 생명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라 그럽니다. 그렇습니다. 그 말은 뭐겠어요? 중생이 없기 때문에 내가 열반에 들게 한 중생이 없는 겁니다. 중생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갖지 마라. 결국은 퉁쳐서 말하면은 중생상을 가지 마라. 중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남들이 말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바로 그 말이겠죠. 그렇다면은 모든 생명을 열반에 들게 한다. 모든 생명이 그 생명 그대로 살게 한다 이거죠. 부처로 살게 한다 이거죠. 그런데 내가 부처로 살게 한 중생은 없다. 당연하지요. 중생이 없었으니까 <laughs> 그렇지요. 부처가 부처된 거지요. 그죠? 내 스스로도 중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남 다가오는 눈앞의 사람도 중생이라고 생각하지 말자. 이것이 바로 금강경입니다. 그렇죠? 생각 생각에 바즈라, 벼락을 내려라, 천둥을 쳐라, 이런 말이죠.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니? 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니? 지금 자신을 무엇으로 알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느냐? 그죠? 부처님이 그렇게 괴롭게 살겠느냐? 부처님이 그렇게 마음을 좁게 살겠느냐? 부처님이 그렇게 나태하게 살겠느냐? 부처님의 마음이 그렇게 좁으냐? 이거죠. 부처님의 행동이 그렇게 모났느냐? 이렇게 한번 스스로를 반성해 봅니다. 그러한 삶이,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함으로써 내가 이로울 것이냐, 평안할 것이냐, 다 한번 살펴보라는 것이지요. 그죠? 그렇습니다. 나는 중생이 아닙니다. 당신도 중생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모든 것을 시작을 하자. 어떤 생각이 들었을 때 바로 그 자리에 금강이라는 벼락을 한번 치자. 천둥을 한번 울리자. 그래야 해서 이것이 부처님의 행동이 맞나? 이것이 부처님같이 넉넉한 마음인가?
그죠? 이것이 부처님 같은 삶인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왜? 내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중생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꾸 중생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계 속에 가두어 생각하지 마세요. 바로 그 말입니다. 중생은 없습니다. 중생이 아닌 부처님만이 있습니다. 부처가 부처되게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불자들이 파악하는 참 모습이고, 그리고 우리가 불자로서 살아가는 자존심입니다. 내 스스로를 생각해 봅니다. 나는 나를 무엇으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지금 솟아오르는 내 마음에 이끌리는 지금 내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죠? 내가 부처님 맞습니까? 당신이 부처님 맞습니까? 부처님에게서 부처님의 모습을 찾아내는 것. 바로 나에게서 부처님을 드러내고 상대방에서 부처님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서 다가오는 부처님 오신 날, 그죠? 내 스스로의 부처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나는 나를 뭐로 생각하고 있을까? 그죠? 내가 나를 중생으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부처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스스로 가만히 생각을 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중생으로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중생으로 살아가는 이 순간에 중생으로 살지 말라는, 중생이 아니라는 그런 생각은 아예 갖지 말라는 그러한 금강, 벼락을 쳐봅니다. 생각, 생각에 내리는 벼락으로, 생각, 생각에 내리는 천둥으로, 이 금강으로서 있는 그 자리에서 활짝 꽃을 피워내는, 부처님을 피워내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어디서나 빛나고 넉넉하고 밝은 부처님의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